안녕하세요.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코인 에이브코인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자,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차트 제대로 분석해드릴 테니까 하나하나 꼼꼼히 보시면 좋을 거예요. 자, 에이브코인 지금 십일만 구천 원, 십일만 구천 원, 십이만 원대 계속해서 바닥 잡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단기적으로, 어, 단기적으로 계속해서 빠지고 있어요. 지금 하방 추세가 어, 끊이질 않고 있다. 하방 추세 끊이지 않고 있고 이런 하방 채널까지 만들어지면서 계속해서 계속해서 하락 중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긴 아래 꼬리를 지금 하나씩 달아주고 있습니다. 즉 닿았다면 올라가고 닿았다면 올라가고, 그죠? 차트마다 그리고 종목마다 아주 의미 있는 구간이 있습니다. 의미 있는 구간. 세력이 어떻게든 지키려는 그런 구간들이 있는데 우리 에이브코인은 어디다? 지금 여러분께서 다 보신다 하더라도 자, 바로 요 라인 십이만 원대, 십이만 원이 에이브코인에서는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죠. 왜? 거래대금을 싣고 처음 올라온 자리입니다. 처음 올라왔고 기존에 있는 매물대 전부 다 뚫어주면서 올라온 자리이기 때문에 뚫어주고 지지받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자리, 그리고 다시 한번 지지받아주죠. 즉 탄탄하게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니까 역시나 다시 한번 매물대 다 소화해주고 전고점까지 돌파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너무나 좋은 모습 보여줬다가 지금 비트코인 이티에프 어, 승인이 됐죠. 어, 드디어 승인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당분간은 이렇게 횡보장, 횡보장 거듭하면서 우리 에이브코인도 같이 횡보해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비트코인 조금 자세하게 한번 보시자면, 비트코인 시장을 안 볼 수가 없겠죠? 어, 비트코인 시장 보여. 자, 트레이딩 위쪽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고가권에서 어디까지 떨어지고 어디까지 반등 주느냐, 예, 말씀드렸고, 역시나 고가권에서 피보나치 라인 뿐만이 아니라 지지 저항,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추세선 전부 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 라인부터 영 점 오, 자, 육천만 원까지는 부단히 반등 한번 줄 거라 말씀드렸고, 역시나 꾸역꾸역 잘 올라가고 있죠. 그죠? 하지만 요 라인이, 요 반등이 정말 의미 있는 구간, 미친 상승의 전초전이다 라고 말씀드리진 않았어요. 왜? 상승하는 거래량 자체가 기술적 반등에 불과합니다. 당분간은 고가권 박스를 계속 유지해 줄 거예요. 자, 그렇게 되는 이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바로, 바로 금리 인하가 있죠. 파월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금리 인하를 일축했다. 즉 매파적인 특성의 의견을 조금 더 들어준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비트코인은 좀 무너지게 되는데, 자, 여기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분이 있을 거예요. 자, 금리 인하가 되는데 비트코인이 금리 인하를 일축했는데 비트코인이 도대체 왜 무너지냐 라고 한다면, 자, 금리가 인하를 일축했다는 말이 뭔 말입니까? 즉 금리가 동결된다, 채권의 힘이 세진다라고 보여주면 되죠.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돈은 현물보다는 이런 채권 쪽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비트코인 같은 이런 현물 자산은 조금 인기가 덜해질 수가 있겠죠. 하지만 금리나 일축했다는 게 금지했다는 게 아닙니다. 당분간 천천히 조절하겠다. 그리고 나서 바로 다음날 나스닥도 반등 줬거든요. 즉 당장에 안 하겠다는 거지, 자, 올해 안에 무조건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겠는데, 자, 여기에 대해서 자, 반감기 이슈, 자, 조금 이따 자세하게 말씀드려 볼게요. 그만큼 비트코인 당분간 이렇게 밑에서 횡보하면서 숨 고르기를 할 것이다. 자, 이티에프가 승인된 다음부터 이티에프로 흘러들어가는 돈도 필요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매수하게 될 텐데 좀 시간이 필요해요. 시간이. 어, 이렇게 고가권으로 한번 쭉 올라가게 되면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 비트코인 조금은 지켜보시자. 이럴 때 어떻게 쭉 떨어진다면 오히려 좋은 매수 찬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죠? 자, 다시 에이브코인으로 돌아와서 자, 십이만 원대 지금 잘 지켜주고 있는데 지금 거래대금이 쭉 빠지면서 내려가고 있잖아요. 쭉 빠지면서 지금 여기 고가권에서 매물대 터뜨렸으나 밑으로 쭉, 즉 팔 사람이 없다. 그런데 꾸역꾸역 올려주고 있다. 즉 상단 박스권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은 너무나 좋은 구간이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좀 자, 큰 틀에서 한번 보시자면 주봉 차트거든요. 자, 얼마까지 올라갔었다? 무려 칠십오만 원까지 올라갔었다. 칠십오만 원까지. 자, 지금부터 다섯 배, 다섯 배 이상 뻥튀기 될 수 있는 어마어마한 코인이죠. 그리고 바닥권에서 이렇게 심심치 않게 계속해서 거래대금을 터뜨려주고 있어요. 이 말의 즉슨 무엇이다? 주포가 살아있다. 세력이 지금 충분히 숨고르기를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바닥권 차트 기본적으로 매집 끝난 다음 다시 한번 미친 듯이 쏠 텐데요. 일봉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봉 차트 보시면 좀 더 자세할 텐데 제가 여기에 대한 분석 좀 자세하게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코인 시장에서 자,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피디에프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네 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네 개의 피디에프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피디에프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 피디에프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일봉 차트인데요. 우선 단기적으로는 어떻습니까? 단기적으로는 지금 하방 채널 계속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죠? 이 하방 채널이 깨지는 이 고가권 바로 상단을 뚫어줘야 되는데, 역시나 제가 밑에 하방에서 기본적으로 하방 채널 굉장히 의미 있는 채널 요 라인 다 그어드렸어요. 그죠? 기가 막히게 올랐다가 반등 맞고 다시 오르고 또 반등 잡잖아요. 그죠? 그리고 나서 지지 받아주니까 결국은 또 올라오는 자리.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자, 추세, 추세와 지지저 이 두 가지만 보면 됩니다. 이 피보나치 라인 그리고 추세 채널 전부 다 여기로, 여기로부터 파생된 거예요. 이런 부, 이런 부분들이 너무 기계적으로 한다기보단 여러분들께서 거래 대금과 차트, 추세 계속해서 선 그거 보시면서 제가 드린 교육자료 같이 보시면서 연습 부단히 하시다 보면 누구나가 이 개월에서 삼 개월이면 어, 차트 마스터가 되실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때까지 제가 분석드린 영상들 보시면서 충분히 따라오시라 이거죠. 그래서 당분간은 요 상단권 박스권 라인을 굉장히 횡보하면서 잘 받아줄 것 같아요. 추세 자체가 깨졌기 때문에 반등은 엄청나게 준다 하더라도 바로 밑으로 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오히려 거래대금도 줄었겠다, 조금 조금씩 모아가는 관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대로 밑으로 쭉 빠지는 거 아니냐, 어떡하냐. 비트코인 이티에프 반감기, 비티에프 현물 이티에프도 끝났는데 이제 하락한 일만 남은 것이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절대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자, 반감기 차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비트코인 역대 반감기 차트인데, 자, 피크를 찍고 결과적으로 다시 한번 올라오면서 반감기 지나니까 결국 전고점 돌파, 다시 한번 올라가지고 피크 찍고 쌍바닥 잡아주고 반감기 이후에 다시 한번 전고점 돌파, 역시나 피크 찍어주고 다시 한번 쌍바닥 잡아주고 결국은 반감기 이후부터 전고점 돌파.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번은 우연일 수 있어요. 한 번은 우연일 수 있지만 그게 계속되면 필연이다. 어, 필연이고 또 너무나 자연스럽게 공급이 줄면, 어, 공급이 줄면 수요가 늘어나는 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이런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까지 승인된 마당에 이제 이티에프 들어간 자금들이 좀 안정화되면 비트코인을 다시 사드릴 거예요. 그때 다시 한번 반감기 이슈와 함께 좋은 이슈들 빵빵 터뜨리면서 다시 한번 전고점 돌파할 테니까, 자, 이럴 때, 이럴 때 주목하면서 갑자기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지금같이 거래대금 줄면서 밑으로 내려갈 때 잘 모아두신다면 올해 중순, 올해 말까지 크게 큰 수익으로 여러분께 보답드릴 코인이 바로 에이브코인이니까 쭉 잘 지켜보시라 이거죠. 제가 이런 에이브코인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단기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저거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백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오백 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이천 명, 삼천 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구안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팔 퍼센트, 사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 이, 삼 일 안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오십만 원이라도 이렇게 열 배, 오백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이십 퍼센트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이티에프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십 에서 이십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